기폭 아란칼 막타코고요? 아란칼을 개피 만들어 놓고 나서 집으로 끌어와서를 말하는 건가? 로또를 말하는 건가? 로또를? 이거는 어... 이거는 정맵으로 가도 되죠? 어차피 상관없죠? 키사로 갈 거니까. 총 기회가 네 번인 거예요? 네 번? 그럼 총 획득할 수 있는 게 사백 개고 한 번만 성공해도 백 개, 네 번 다 실패하면 영 개. 오케이, 가자. 기폭만, 기폭으로 막 타면은 토둔이나 이런 거는 활용해도 되죠? 근데 일단 샘에서 돈을 좀 벌어야 돼, 돈을. <clears throat> 토둔이 왜 무쓸모야? 토둔이 얼마나 쓸모 있는데. 우리 집으로 끌어와가지고 오식이랑 수레로 잡으면은 그거 아란칼 잽싸게 도망가면은 시간 좀 애매해. 아, 루치로 왜 해요? 제발 좀 가만히 좀 계셔주세요, 여러분들. 우리 팔모, 팔모 프렌드들 제발 가만히 좀 계셔주세요. 키사를 하는 이유는 오식 스턴기도 있고 수레도 있고 뭔가 안정된 감, 그거를 이용해서 당연히 키사로 로또를 가야지 루치로 로또를 가라는 대가리에 빵꾸난 새끼는 뭐냐 대체. 뇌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 되시나요? 지금 새벽 시간이라? 어, 뇌가 살짝 멈추신 것 같은데?
Our hero has fallen.
자, 기폭막타 갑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, 이게 몹이 좀 앞에 있어주는 것도 중요해요. 몹 문도 좀 따라줘야 돼요. 저렇게 아란칼이 뒤에 멀리 있으면 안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끌어와도 아란칼이 이쯤에서 도망을 가버립니다. 한 대 맞으면 죽고. 오케이. 싹싹김치. 가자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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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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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이. 아, 할렐루야. 씨발, 이게 안 된다고? 아, 이거 뭔가 버그 아니야? 이게 안 된다고? 이게? 누가 봐도 이거는 됐었던 거였는데 이게 안 됐다고? 와, 얼탱이가 없네. 존나 아깝다래요. 아. 자, 일 회 실패. 자, 기회 세 번 남았습니다. 자, 앞으로 받을 수 있는 거 삼백 개. 아, 호로야 제발 꺼져. 제발 꺼져. 호로야 제발 꺼져. 아, 이 미친 호로 새끼들 진짜. 아, 뺨 따고 때리고 싶네.
오케이. 이거 한번 나가서 해도 되죠? 이거는 못해요, 이제. 이 상황이면은 아랑칼이, 아랑칼이 한 여기랑 요 정도 상황에서는 있어야 이게 로또가 가능한데, 어, 아랑칼이 저렇게 뒤쪽에 있으면 못해요. 자, 지금 두 번 기회 남았죠? 자, 여러분들 블루 해가지고 드래곤 초원으로 갑니다. 오히려 드래곤이 더 하기 힘들 수가 있어. 몸땡이가 크니까. 드초가 더 어려운데, 어, 한번 해볼게요. 아기야, 너 이제 민심이 안 받아줘. 아기 한동안 그 시청자분들이 이제 맨날 응애 응애 이지랄하는 거 처음에는 웃어주면서 저 새끼 존나 귀엽네 크크크크 막 이러면서 받아주다가 이제 밑도 끝도 없이 하니까 시청자님들이 질려가지고 아기 저 새끼 쳐내 어그로 쳐내 이제 그만해 이래가지고 한 삐져가지고 한 일, 이 주 안 왔었어. 그러다가 이제 다시 또 와가지고 슬슬 기어오는데 사람들이 안 받아줘 버리죠? 이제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씨발 지금 앞으로 다음 닉네임 뭐 밟고가 생각 중이죠? 더럽게 재미없죠? 어 씨발 속보를 안 샀네. 어우 진짜 더럽게 재미없어. 그러면은 이제 또 한 삼, 사일 뒤에 와가지고 끽해야 드립한다는 게 루납의 아빠 이래가지고 희서봐 애비다 이지랄 거리겠지. 오케이! 씨발 떴어! 오케이! 일단 백 개 확보! 오케이! 오케이! 백 개 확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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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가능이잖아. 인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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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맞잖아! 꼭 집에서만, 집에서만 꼭 그 잡으라는 법 있어? 어찌됐든 간에 기폭으로 아랑칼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, 기폭으로. 자, 깔끔하게 투표 가볼까요? 인원님? 양심껏 따라주세요. 양심껏. 정말 양심껏. 저 햄들만 믿습니다, 진짜. 아!
Our hero has fallen.
근데 어차피 기폭 막타만 하면 되기 때문에 실내 모식으로 가야겠다.
이 코인, 이 코인 남은 거죠. 어찌됐든 간에. 이것도 뭐 일 코인으로 줄여가지고 주지도 않고 일 코인으로 줄여버리면 그건 사람 새끼가 아니죠. 예. 그냥 무효로, 무효로 갑니다. 무효로. 자, 지금부터 이제 두 번 남은 거예요. 이거는 그 무효 다음이었기 때문에 자, 연습 게임이었고요. 자, 이제부터 두 번 남았죠. 자, 수레쿨 거의 다 찼고요. 갑니다. 드레이크 꺼져라. 말했다 꺼지라고. 진짜 농담 아니다.
ス
이게 항상 불변의 법칙이라고. 자, 미션은 실패했죠. 인정합니다. 미션 실패할게요. 근데 항상 이렇게 실패했을 때 연습 게임처럼 이렇게 한 번을 하면 바로 성공을 한다? 이게 무슨 불변의 법칙 같은 게 있어요. 자, 일단 미션 실패는 인정할게요. 근데 여기서 바로 성공한다? 내가 정말 비운의 사나이거든. 인원이 어디 사세요? 지금 사는 지역이? 뭐 별다른 뜻은 없고 그냥 궁금해서요. 어디 사세요 지금?